자, 이번에도 이제 또 특이한 제목의 요가입니다. 자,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회사에 가거나 하면은 <clears throat> 자기가 맡은 부분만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와 관련되어진 무슨 제품을 만든다 그러면, 라디오를 만든다 그러면 나는 라디오의 특정 부품만 자꾸 만들거나 조립하게 되고 다른 부분과 연계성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부분 지식, 부분 노동에 이렇게 집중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바르지 않다. 이 전체를 이렇게 살펴보는, 그 전체를 살펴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측면에서 부분에 치우치지 말라는 식의 주제를 가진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무슨 일을 할 때 대부분 이제 부분 지식에 또 매달려 있고 그 전체 모양을 이해하기 힘든데, 사실은 이게 좀 얘기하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것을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하면, 시스템인 경우에는 부분 지식을, 부분을 이렇게 잘 관리하고 정비해서 시스템을 개선시켜요. 근데 시스템에서는 이 전체라는 개념은 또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의 측면에서 일상생활을 이제 근면하고 성실하게 산다라면 부분 지식에 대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말하는 holistic 개념, 전체 개념하고 이 시스템 개념을 갔을 때 개념이 달라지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지식의 문제인데 이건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사실은. 이걸 좀 이제 예전에 이제 지식을 공부한 사람하고 요즘 지식을 공부한 사람의 차이가 있듯이, 이 지식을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고 한다라면, 일단은 그 시스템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있는 상태에서 어떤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는 시스템 하부의 문제, 다시 말해 시스템 상부의 어떤 목적 지향성은 이게 시스템 전체가 되는데, 목적 지향성의 문제가 아니고 그 목적을 이루는데 수단으로서의 시스템 하부의 특별한 요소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애매한데 어쩔 수 없겠습니다. 만약 생산 과정이라면 그 기계의 앞면과 뒷면을 다 이렇게 아시는 게 좋아요. <laughs> 만약 인쇄소 다닌다 그러면 이제 뒤에 종이 싼 사람 계속 종이만 쌓고 이제 앞에서 인쇄물이 나오는 걸 안 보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앞에 나오는 인쇄물도 보고 종이도 쌓고 중간에 가서 닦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를 총합적으로 잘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좀 주세요. 자, 내쉬며 머리를 이렇게 뒤로 밀면서 손을 위로 올립니다. 자, 내쉬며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며 하나, 배를 당겨야 돼요. 둘, 셋 들어오시고 그대로 풀고요. 엎드려서 뒤로 칩니다.
자, 그 다음 자세 내쉬며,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손가락 벌리고요. 돌아오시고. 다시 내쉬며 손가락 벌리고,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풀고, 특이한 자세로. 다음에 제가 시스템과 관련돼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요가하는 데는 별짓 다 동원하니. 자, 이렇게 하시고요. 하나. 자, 이 자세는 이렇게 해가지고 발에 힘이 가도록 하세요. 하나, 둘, 셋, 배를 당기고. 다시 내쉬면 하나, 둘, 셋, 배를 당기세요. 둘, 셋, 느낌 보세요. 다시 내쉬면 다리 쪽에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자, 그 다음에 누워서 휴식을 취하고요. 자, 그 다음 자세요. 그냥 이렇게 팔을 물고기 자세도 되겠네요. 그럼 제가 물고기 자세를 할게요. 동작 얘기하면 물고기 자세 할 때 이렇게 하면 올리기 힘드니까 엉덩이 손을 놓고 이렇게 올리게 하십시오. 발을 이렇게 한 1cm 뜨시고요. 올린 상태에서 이제 가슴 올리면 되죠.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풀고 쉬. 자, 그 다음 자세. 예, 엎드렸어요. 손을 이렇게 하시고요. 자, 다리 드시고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틉니다. 하나. 한 50번 트세요. 최대한 안으로 최대한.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러분은 한 50번 하십시오. 나는 이제 10번 보니까 짧게 할게요. 이야, 그 다음 자세. 활 자세입니다. 자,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활 자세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죠. 좌로, 우로, 앞으로, 뒤로. 풀고 휴식.
자, 그 다음 자세. 자, 바로 누워서 목을 조입니다. 그냥 누워서 그대로. 자, 내쉬며 배를 당기고 하나, 둘, 셋. 자, 내쉬며 발 뒤꿈치를 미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내쉬며 배 당기고 하나, 둘, 셋. 풀고 위치. 자, 그 다음 자세요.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이 잘 만드셨네. 자, 내쉬며, 자, 이마를 이걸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마를 들지 마시고 이 팔꿈치를 이렇게 서로 붙게 만드세요. 내쉬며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풀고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